기다리고 기다리던 조선남자 대길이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요리라기보다는 약간 뭐 디저트 개념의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뭐 이미 예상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은 바로 탕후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홍대나 이 명동 같은 데 가면 탕후루 한 꼬치 딱 해가지고 3,000원이나 4,000원 이렇게 굉장히 비싸게 팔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막 배 터지게 막 탕후루 실컷 한번 먹어보려고 딸기를 막 사봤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귤은 요즘에 철이 아닌지 큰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하우스 재배 귤로 작은 거라도 준비해왔거든요. 요것도 까가지고 한번 탕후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막 거두절미하고 바로 재료 손질하러 들어갑니다.
구독하기!
요 딸기 꼬다리는 칼로 안 잘라내고 손으로만 똑딱 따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래 모아가 똑딱, 두 번째 놈도 똑딱. 아따, 딸기들 상태 괜찮네. <laughs> 자, 꼬다리는 막 다 닦고 이제 여기 묻은 물기들을 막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물기 한번 닦아보자. 물기가 없어야 이 탕후루가 잘 만들어지지. 자, 그리고 막 귤은 별거 없죠. 요 껍질만 싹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귤을 요래 쪼물쪼물 주물러가 자, 한번 벗겨보자.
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.
그래 다행이다. 잘 까지네. 딱 속살이 상처 안 나게 조심하게서 까주겠습니다. 자, 한놈, 두식이, 석삼, 너구리,
오징어.
다 깠지롱. <laughs> 아따, 이 처참한 광경이네. <laughs> 자, 이제 모든 재료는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제 바로 시럽 만들러 출발!
넘겨버려!
아따, 여러분, 이 탕후루 만들 때 이 작업에서 성공과 실패로 나뉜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. 설탕과 물 비율 맞추기. 저도 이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 걱정이 되는데 한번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설탕 2그릇, 약간 9.5부 정도 됩니다. 자, 한 그릇, 두 그릇. 자, 그래 설탕 2에 물 1로 갑니다. 물 가자. 지금 물이랑 설탕만 딱 넣은 상태고 지금 젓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. 이거 완성되기 전까지 주걱으로 한 번이라도 저으면은 이 결정이 생겨가지고 약간 울퉁불퉁한 탕후루가 되거나 아니면은 아예 설탕 시럽이 안 발라질 수도 있습니다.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 켜주고 여러분 이제 슬슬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불 살짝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 끓는 동안 꼬치 좀 꼽아 놓읍시다. 딸기맛 정확히 정중앙에 쏙 빠르게 들어갑니다.
3단짜리도 한번 만들어보자. 1단, 2단, 3단. 따라란. 자, 귤은 젓가락에 한번 꼽아보겠습니다. 툭. 자, 요 귤 똥꼬에다가 이열에 이열에. 그리고 귤도 막 3단계로 꼽아보자. 한 놈, 두 놈, 세 놈. 합체 완료.
아따, 이제 막 꼬치도 다 꼽았고 막 설탕 실험만 확인하러 가면 되겠다. 가보자.
여러분, 약불로 한 10분 정도 경과됐거든요. 이건 뭐 되고 있는 거 맞나? 이거 살짝 노래지고 걸쭉해진 것 같긴 한데 요거 5분 정도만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야, 이제 거의 뭐 이거 짜글짜글 끓으면서 물엿처럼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
자, 요거 한번 됐는지 실험해보겠습니다.
과연 다 됐을지. 오, 이거 질질 안 둘러먹고 이거 다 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딱딱하네. 아니다, 끈적끈적하다. 좀 더 해야 된다. <laughs> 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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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아이씨, 이거 살짝 과하게 노래진 것 같긴 한데 요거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가자. 원래 이렇게 끓는 소리가 나? 뭐 색깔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번 식혀보겠습니다. 초코파이 박스에 꼽아야지. <laughs> 아, 근데 갈수록 색깔이 더 많이 나는 게 이거 이제 막 흑설탕 된 것 같은데 냄새도 약간 그 달고나 냄새 나고. <laughs> 아, 여러분 이거 만든 건데 이거 설탕이 너무 타가지고 이 실패한 것 같아요. 일단 맛 한번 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이빨에 막 달라붙질 않는데 좀 탄 맛이 많이 난다. 여기 보시면 너무 오래 끓여가 막 까마이 돼가. <laughs> 요거 다시 만들어야겠는데?
안되겠다, 마. 도르마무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.
도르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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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도르마무. 됐다. <laughs> 도르마무 thank you. 아, 여러분 이거 근데 또 한다고 했는데 이번엔 설탕 결정이 좀 생겨버렸네. <laughs> 하하, 참. 역시 이 탕후루 만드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그럼 요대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한 바퀴 성. 망했네, 망했어. <laughs>
아, 여러분 일단 요거 만들어 본다고 최대한 만들어 보긴 했는데 오늘만 조선남자 대길이 유튜브 최초로 실패한 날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참 도르마무 찬스까지 써가면서 했는데 또 실패했네요. <laughs> 일단 요 반 성공한 거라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제발.
야, 그래도 이거 설탕 이빨에 안 달라붙고 아삭아삭 잘 깨지네요. 와, 진짜 다행이다.
야, 이거 톡 쳐가지고 잘 깨지면 그래도 잘 된 탕후루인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야, 이거 성공아 이거? <laughs>
야, 여러분 그래도 오늘 막 두 개라도 성공해서 다행입니다 진짜. <laughs> 마 자존심 상할 뻔했다 이거. 그리고 요 귤은 뭐 실패했는데 그래도 한번 맛은 보도록 할게요. 맛도 안 보고 버리면 귤 섭하다 이거. <laughs> 야, 그래도 진짜 이빨에 안 달라붙고 맛은 괜찮아서 다행이다. 아우.
아, 근데 설탕 안 바른 게 이마에 남았는데 어떡하냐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탕후루 만들기 실패한 거 인정하겠습니다. 대신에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음에 2탄으로 꼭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때 다시 대길의 탕후루 영상 보러 와준다고 약속해줘. 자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처음으로 이 실패의 쓴맛을 봐서 그런지 굉장히 속이 씁쓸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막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아니겠습니까? 다음에 꼭 탕후루 만들기 성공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<laughs>
안녕. 아, 그래도 맛은 괜찮은데.